바랍니다. 예, 추수감사절이라는 것은, 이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오늘 말씀하셨는데, 너희는 범사에 감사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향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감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고, 지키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안 지키게 되면 나가도 엎어지고 들어와도 엎어진다고 성경에 신명기 이십팔 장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어, 여기 오늘 하나님의 바울을 통해서 하신 말씀은 신기하다 볼 수밖에 없는 것은, 범사에 감사라 해놓고 그냥 뭐라고 말씀한다 하게 되면 때가 악하느니라, 지구상의 마지막에 가까웠느니라. 그러니까 말세 설교하면서 급적이 결론은 뭐냐, 너희들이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같이 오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가 오늘의 복음의 팩트가 되는데요. 아, 같이 한번 일 절 읽어볼까요? 팔 절 읽어볼까요? 예, 데살로니가서 오 장 팔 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엄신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아멘. 제가 오늘은 설교를 조금 빨리 끝내야 될 형편이 있는 것은 어, 세례식도 있고 어, 또 우리 저기 집사님께서 우리 간증을 하시겠다고 했어서 어, 가능한 최대한 빨리 끝 맞춰보려고 합니다만은, 자, 뭐라 했습니까? 낮에 속하였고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과 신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을 투구를 쓰자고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그러시면서 하나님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이 아니라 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여 여러분, 어쩌면 이 복음을 우리가 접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이 땅에 살면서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성서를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큰 배가 캄캄한 밤에 항로를 향해서 갈 때에 나침반을 통해서 가는 것처럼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좋게 살 것이고, 이렇게 하면 나쁘게 살 것이고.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는 것이 결론이고요.
이 감사한다는 것은 성경에 예수님께서 그걸 친히 감사치 않은 사람에게는 섭하다고 말씀하고 있고, 감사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시고 그를 뭐냐면 구원의 영혼의 구원에 이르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좀 신기한 것은요, 요즘에 이제 벧엘금식기도원을 좀 일주일에 원래 네 번, 한 번 갔다 네 번 가게 여섯 번 좀 가게 되는데, 이 원장님께서 하신 설교 한참 하다가 뭐라고 하더라? 쌩 깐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분이 저런 말도 할 수 있나? 쌩 깐다는 것은 여러분 잘 못 알아듣죠? 알아듣습니까?
안면 몰수하는 겁니다.
예. 안면 벌수가 쌩 깐다는 건가요? 그래서 야, 저분이 저런 말도 하는데, 근데 요즘에 젊은 애들 쓰는 그 영어 같아요. 어, 그러니까 쌩 깐다는 말이 뭐죠? 안면 몰수한다는 쌩 깐다는 겁니까? 나는 그래서 도대체 알들 한참 설교도 무슨 쌩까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한 저게, 저게 어떤 말을 통해서 했을까 생각해서 머리가 저게 띵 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로 십구 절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한 촌을 들어가는데 그 촌에는 문둥병 환자가 열 명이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 나환자촌 가보신 분 있으십니까? 가봤어요? 두 분? 세 사람? 그래요? 내 친구 목사님이 저 나환자의 촌을 그곳에서 목회를 해요. 아, 근데 저보고 설교하라고 해서 오라고 해서 갔어요. 아, 설교하는데, 아, 도대체 나는 그 사람들이 제발 나 좀 안 만나면 좋겠는데, 아, 설교를 끝마쳐 뛰어와서 막 다 악수하려는 거 있죠. 이게 참 어떻게 돼요? 악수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왜요? 에? 나 환자 문둥병이 전염이 안 된다고요? 근데 아는 사람은 저렇게 해. 그리고 모르는 나는 가가지고 이게 막, 막 소름이 끼치는 거라 악수하러 오니까. 아, 근데 솔직히 막 보면 손도 막 두, 두껍고 막 그러신 분들이, 아, 그런데 이제 설교를 끝마치고 그냥 어쨌든 빨리 도망가려고 하려고 오는데 이 목사님께서 우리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차에다 계란을 한 판 실어주는 겁니다.
아, 이걸 어떻게 갖고 가냐고. 그랬더니 그것만 되면 또 성도들이 와고 은혜 받았다고 나를 붙잡고 은혜 받았습니다. 또 계란도 주고 이것도 주고 막 그래요. 아, 속으로 아주 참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여기 열 명에 살고 있는 문둥병 환자 촌을 지금 예수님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이때 소리칩니다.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얘기합니다. 그 절규 소리를 듣고 음, 가는 발걸음을 멈추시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야, 너희 열 문둥병 환자들은 가서 몸을 제사장에 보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열 문둥병 환자가 제사장에 막 갑니다. 몸을 보이려고. 자, 여러분, 제사장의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볼 때 제사장을 보이라고 했으니까 제사장 꽤 능력 있는 제사장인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성경을 자세히 보니까 유정의 씨는 전혀 들어보지도 못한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내가. <laughs> 그러니까 멍인데, 아, 예수님 앞에 지금 열문병자가 막 가는데 가는 도중에 모든 병이 나버렸어요. 열문둥병자가 깨끗함을 받았단 말이죠. 한 문둥병자가 너무 감동돼가지고 가는 발걸음 돌아서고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고 예수 앞에 와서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주여, 내가 병이 낫나이다. 감사합니다. 주 앞에 경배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겠습니까? 그래, 잘하였도다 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열문둥병 환자가 치료받았는데 아홉 명은 어디 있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환자만 와서 한 사람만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홉 명이 보면은 세상 말로 쌩까는 애들이죠. 아주 못된 사람들이죠. 그렇습니까? 이럴 때 쌩깐다 하는 겁니까? 예. 어쨌든 그런데 아홉, 아홉 명들 보면은 참 나쁜, 어떤 면에 보면 감사치 못한 사람들, 무례한 사람들, 실질적으로 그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요, 이 사람이 문둥병 환자가 예수 앞에 와서 사례하더라고 그랬어요. 발 앞에 엎드려서 뭘 사례한지는 잘 모르겠죠. 어쨌든 사례했더라고 그랬는데, 근데 놀라운 것은요, 이 아홉 명에 대해서 가버린 게 예수님이 잡았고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여러분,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야, 아홉 명 진짜 나쁜 사람들이다. 여러분, 문둥병 환자는 뭡니까? 온몸이 썩어가게 되고 온몸에서 고름이 나게 되고 때를 따라서 어느 꼬지보다 아프지 않는 것이 문둥병 환자거든요. 이렇게 중대한 병을, 이렇게 난치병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치료받았다면 당연히 와서 감사해야 되잖아요.
그 사람들이 감사는 무례하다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한다면은, 야, 너 일 년 동안 하나님 너 지켜줬지 않았느냐. 그런 거로 그냥 진짜로 하나님 감사한 것은요, 때를 따라서 저에게는 이제 운전하는 데서 자신감 생겨서 감사해요. 아, 그것은 그 포천 배절 금식교에서 맨날 금식을 순종했더니 그런 게 치료가 됐어요. 예. 근데 거기에 또 산사물인가 뭔가 그 장, 뭐, 무슨 천종인가 그걸 먹어 더 좋아졌어요. 어쨌든 그런데 그럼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죠. 우리 여러분 일 년 동안을 총난에서 하나님께 추수감사 일 년 동안 농사진 거, 하나님의 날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한 날이 추수감사절입니다. 아멘. 아홉 문둥병자 그처럼 하나님의 예수의 치료받고 감사치 않을게 참 무지한 사람이다. 무례한 사람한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여러 가지에 도와주셨는데 감사치 않는다게 되면 되겠어요. 다 같이 말을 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우리 끝나서 인사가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하세요. 감, 우리 집에서 감사가 넘치게 되면요, 하는 일이 잘 돼요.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해피 두레, 두개, 두레인가 거기 오라고 해서 가보면 거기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째, 가, 막 사람들이 싱글벙글하고 가면 언제나 먹을 것이 많아요. 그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요, 그 사람에게 무슨 일을 할 때는 그 탄력을 받으면 그 탄력이 받아내서 힘이 돼주면 그 사람이 많은 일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거기를 탄력을 받고 막 달려갔는데 씨를 똑짝 잘라버리면 이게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걸 가가지고 이런 얘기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 여러분 혹시 사, 자, 나를 사업장에 불러 불러 가지 마시, 오라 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난 그게 제일 힘들어. 가가지고 목사라는 것을 소개를 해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내가 투자할 돈이 어디 있어요? 나 그러니까 절대로 돈 투자하는데 날 불러 안 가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로. 아, 가갖고 뭐 이것도 뭐라고 좀. 근데 또 마음이 난 약해갖고요. 하라고 하면 또 순종해요, 그냥. 아, 예. 그러다 보면 나오면서 후회를 해요. 아버지, 나 어떡해요? 돈 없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 그곳에 가가지고 처음에 막 그 너무 좋대, 뭐 천종인가 거기 좋다고. 보니까 너무 그 사람들이 머리를 참 잘 썼어요. 나를 장사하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더라고. 처음에 이거 백육십만 원을 딱 줘요. 갖고 가서 드십시오. 그래요. 근데 돈은 이렇게 생긴 대로 주세요. 그러니까 나 한 일 년쯤 돼도 줄 줄 알았어요. 생기는 대로 달라가니까 한 일 년쯤 되면은 한 달에 십만 원씩이면 그래도 일 년 육 개월이 가야 되나? 뭐 일 년 사 개월 가면 아, 그 정도 되겠지 했더니 어휴, 한 열흘인가 이십 일 지나니까 목사님 돈 어떻게 해요? 그래요. 아니 시험 생긴 돈 달라며. 그러니까 아이고 그런 것이 어디 있어요? 그래요. 알았다고. 근데 막 해갖고 그날 뭐 네 개인가 쭉 팔아, 팔아줬었어요. 근데 일을 하다 보니 그런데 여러분 일이 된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요 계속 감사 조건이 따라와요. 하나님께 불평하는 사람은 계속 불평만 따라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추수감사를 통해 내 팩트를 바꾸자고. 나는 감사맨이다. 나는 감사맨이다. 그냥 감사해. 거울 보고 감사하고 못생겨도 감사하고 잘생겨도 감사하고 좋은 조도 감사하고 언제든지 감사하게 되고. 할렐루야. 나는요 하나님 지하실 교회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어제 저녁에 처음 해봤어. 어제 저녁에. 맨날 아버지 내가 그렇게 하나님 보시게 못했습니까? 어찌 맨날 그 지하실을 집어쳐놓고 말이지. 모든 사람이 뭐 산정 공중 뭐 다 공중 전에 더 지켜 지나왔대요. 나는 거기 하나 더 붙일 거예요. 지하전까지 지내왔습니다 하니까 막 사람이 웃어요. 그, 그게 무슨 말? 나 지하실에서 목회하고 있다니까? 아 그러냐고. 근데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지하실에서 감사합니다. 왜? 내가 예를 들어 높은 빌딩 큰 것 갖고 되게 교만해질 것 같은가 봐요. 그러니까 너희 새끼 안 돼. 여기서 끌어와. 막 그런 것 같아. 하나님 그냥 감사해요. 그냥. 근데 이 열문둥병돼서 한 사람 치료받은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한 것처럼 이게 예수님이 감동됐어요. 여러분도 감사할 조건이 있을 때도 감사하지만 조건이 안 될 때도 감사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시편서 백삼십육 편에 보니까요 일 절서부터 이십육 절 냈는데요 이십육 번이나 감사 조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감사할 거 없으면 시편서 백삼십육 편 일 절로 이십육 절을 읽으십시오. 그거는 스물여섯 번의 감사 조건이 기록되어 있다니까요. 그러면요 저도 이제 가끔 우리 저 같이 이렇게 일하시는데 <clears throat> 그 사람이 보면 입술에서 맨날 감사하게 되면 그 다음 주에 또 감사한 것이 있더라고요. 근데 불평하게 되면 그 다음 주에 또 불평하고 또 그 다음 주는 교회도 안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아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 가서 보이라 하니까 그게 가면서 문둥병과 치료돼 버렸습니다. 자, 예수님이 그에게 안수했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뭘 발라줬습니까? 아닙니다. 말씀 한마디를 했습니다. 너의 몸을 가서 제사장에 보여라. 그러니까 갑니다. 순종에 갑니다. 여러분 순종 이와 같이 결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근데 가는 도중에 병에 치료됐어요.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예수님의 말씀 얼마나 능력이냐 하게 되면 베드로에게 명합니다. 주여, 유령입니까? 아니다. 내 뒤 두려워하지 말라. 정말 주님이십니까? 그래, 내가 정말 주다. 그러면 나를 명하여 오라게 하소서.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떨어지자 진짜 물 위에 걸어가더라고요. 이거는 뭐냐? 주님의 말씀이 그 발을 물 위에 걸 수 있도록 받쳐줬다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십니다. 여러분, 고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